네, 오늘은 보청기를 할 때 반드시 피해야 할 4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4가지. 우리가 살면서 꼭 해야 될 거를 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걸 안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보청기를 구입하실 때 요 4가지만 조금 피하시면은 반절은 성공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창한 내용은 아닌데, 첫 번째는 보청기를 출장으로 판매하는 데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2번, 두 번째 항목하고 좀 연동이 되는 내용인데, 만약에 이제 보청기를 하시는 우리 부모님이나 내 가족이 거동이 너무 불편해서 센터를 자주 가기 어렵다. 그러면 이제 출장이나 출장 상담, 검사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보청기 센터들이 출장으로 상담하거나 검사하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요. 이렇게 출장 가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 거는 사실은 감사한 일이죠, 착용자 입장에서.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출장으로 단순히 상담이나 사후 관리를 하는 것과 출장으로 판매를 하는 거는 약간 다르다는 얘기예요. 기본적으로 본인들이 이제 보청기 센터가 있고 보청기 센터로 오셔야 조금 더 정확한 검사와 사후 관리가 됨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냥 출장으로 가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본인이 보청기 센터가 너무 먼 데 있거나, 예를 들어 센터는 서울에 있는데 전라도 어디 곡성 가가지고 영업을 한다, 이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AS를 어떻게 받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센터가 너무 좀 낙후돼 있다. 이제 오시라고 하기 쪽팔릴 정도로 너무 센터가 좀 너무 안 좋다는 얘기죠. 장비도 제대로 없고, 요런 데서 이제 출장 판매를 많이 하게 되는데, 출장으로 상담을 받는 거는 이렇든 저렇든 상관없어요. 노인정 가가지고 보청기를 광고한다거나 상담하거나, 저희도 이제 노인정 가가지고 상담하거나 보청기를 광고하거나 이런 경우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실제 보청기를 하겠다라고 결정이 됐을 때 적어도 기본적인 검사와 보청기를 착용했을 때 필요한 피팅은 센터에 방문하셔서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검사를 하기 위한 검사 장비, 방음 부스, 보청기를 조절하기 위한 시리 측정기나 여러 가지 장비들이 사실 이거를 출장으로 가서 할 수 없는 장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제대로 된 검사를 받고 제대로 된 조정을 하기 위해서는 센터를 반드시 방문을 하셔야 되시고요. 또 내가 이제 보청기를 구입을 했는데 갑자기 이게 보청기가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급하게 수리를 받아야 돼. 근데 내가 이제 예를 들어 출장으로 판매하는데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방문 요청을 하더라도 그쪽에서 바로 AS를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왜냐하면은 뭐 이제 먹튀까지는 아닌데 이러저러듯 뭐 출장으로 상담을 많이 하는 그런 회사들은 이렇듯 저렇듯 출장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연락을 준다고 해서 바로 갈 수 있는 경우는 아닙니다. 근데 내가 진짜 당장 오늘 수리해서 내일 써야 되는 상황이면은 내가 급하면 내가 이제 보청기 센터에 직접 가가지고 이런저렇든 AS를 해야 되는데, 내가 못 가면 가족이라도 보청기를 들고 가서 AS를 해가지고 써야 되는데, 나나 가족이라 이거를 빨리 가가지고 바로 가서 AS를 할 수 없는 거리에 보청기 센터가 있다거나 아니면 보청기 센터 자체가 없다거나 이러면은 이런 거 무조건 걸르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출장을 요청을 하시더라도 반드시 센터는 한번 방문을 하셔야 되시고요. 우리 그 착용자가 거주하시는 인근에 있는 센터에서 출장을 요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출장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이제 출장 판매하는 회사들이 이상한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1번하고 이제 일맥상통한 내용인데 좀 멀리 위치한 센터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제 상단에 링크를 걸어 드릴 건데 진짜 이제 보청기 멀리서 하면 약간 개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거주지하고 상관없는 지역에 보청기 센터가 있으면은, 예를 들어 센터는 서울에 있고, 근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뭐 화성에 와서 우리는 서울에 있는 뭐 무슨 회사인데 뭐 보청기를 싸게 해주겠다 해가지고 하시면은 나중에 AS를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서울까지 뭐 갈 수는 있는데 뭐 급하게 AS를 받아야 된다거나 하시면은 너무 이제 거리가 멀면은 좀 어렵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laughs> 센터들이 별로 제대로 되는 센터가 없어요. 제대로 운영되는 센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좀 멀리까지 와가지고 막 영업하고 이런 센터들은 거르시는 게 좋고요. 내가 나중에 거주지를 옮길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화성에 있는데 뭐 부산으로 이사를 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전국망이 있는 센터가 좋습니다. 저희 이제 굿모닝 같은 경우는 이제 120개 전국망이 있으니까 웬만한 군 단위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전국망이 이제 없는 센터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은 뭐 내가 요 거주지에 오래 지낼 거면 상관이 없는데 좀 멀리 좀 이사를 가거나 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좀 전국망이 있는 걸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으시고, 어떤 분들은 꼭 우리 부모님 또는 내가 꼭 유명한 대학병원에서 꼭 보청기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대학병원에서 하는 뭐 생사가 오가는 막 큰 수술하고 보청기는 사실은 좀 틀립니다. 보청기는 이렇든 저렇든 사후관리를 굉장히 자주 받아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우리 나하고 밀접하게 근처에 있어서 얼마나 자주 사후관리를 받을 수 있냐가 더 중요하죠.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대학병원에 계신 것도 아니고요. 보청기를 하시는 분들이 꼭 대학병원에서 한다고 보청기를 더 잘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굳이 막 대학병원에 이런 데를 막 선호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보청기를 착용하신 분이 혼자서 막 너무 어렵게 방문을 해야 되는 정도의 거리면은 그 정도면 이제 걸르시는 게 당연한 거고요. 이렇든 저렇든 지금 보청기 제품이 나오는 게 5대 브랜드에서 다 나오기 때문에 시골에서 구입하시든 대도시에서 구입하시든 서울에서 구입하시든 제품 거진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렇든 저렇든 보청기를 상담하시는 원장님들도 서울 쪽에 물론 많이 포진이 돼 있으시지만 각 지역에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 적재적소에 많이 포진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상담 전문성도 솔직히 대도시라고 해서 딱히 나은 것도 아니고요. 대도시라고 해서 그렇게 보청기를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도 아닙니다. 보청기 자체가 이렇든 저렇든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를 들어 3차, 1차 병원처럼 그 환자분하고 밀접하게 관련돼 가지고 자주 케어를 해드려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보청기를 이제 공부하셔가지고 이쪽을 센터를 이제 오픈하시는 원장님들도 이렇든 저렇든 꼭 굳이 막 경쟁이 심한 서울이나 대도시를 고집하지 않아요. 군단위 가셔도 충분히 저희가 케어를 할 수 있는 환자분들이 어느 정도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막 대도시를 고집하지 않으시고 각 지역 적재적소에 유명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너무 막 대도시를 선호하실 필요는 없다. 너무 멀리 있는데도 불구하고 선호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인터넷 판매는 진짜로 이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보청기라는 것 자체가 사실 제품이 아니라, 그러니까 도소매, 저희가 본사에서 제품 띄어다가 마진을 붙여서 판매하는 도소매 개념이 아니고요. 의료 서비스에 더 가까워요. 왜냐하면 보청기를 하기 위해선 검사해야 되고 이거를 조정해야 되고 이런 사후 관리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제품을 샀으면은 내가 설명서를 보고 이거를 내가 알아서 다 조정하잖아요. 휴대폰 사가지고 내가 알아서 어플 다운받고 다 사용을 하는 건데, 보청기는 이러한 전반적인 부분이 다 전문가를 거쳐야 됩니다. 이 보청기가 왜 이렇게 복잡한지에 대해서 또 상단에 링크를 띄워드릴 건데, 보청기는 기본적으로 제품이 한 30%로 보시면 되시고요. 전문가를 통한 상담이나 검사 이런 부분들을 한 70%로 보시면 됩니다. 거진 서비스에 더 가까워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적정하게 쓸 수 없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뭐 만약에 어떤 경우는 내가 인터넷에서 제품을 구매하고 센터에서 뭐 검사나 피팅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능은 해요. 근데 센터에서 검사하고 피팅을 무상으로 제공해 주진 않겠죠. 거기에 대해서 일정한 대가를 받을 건데, 이러면은 <laughs> 이렇든 저렇든 내가 센터에서 보청기를 하는 것보다 돈이 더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막 인터넷에서 저가로 판매하는 뭐 귀걸이형, 저가형 이런 게 뭐 40만원 이런데 센터 가셔도 뭐 45만원 뭐 이래요. 얼마 차이도 안 나요, 사실은. 근데 센터 가시면은 이제 시간을 들여서 검사하고 AS 해드리고 실제적으로 판매한 제품에 대해서 사후 관리를 전체적으로 책임을 지기 때문에 이렇든 저렇든 센터에서 구매하시기 훨씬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대다수 제품들이 신형 제품들이 아니라 출시된 지 10년이나 20년 더 되는 구형 제품들이 주류입니다. 뭐 인터넷 검색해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대다수 보청기 5대 메이저 제품에서 나오는 보청기 제품들이 인터넷에 안 올라가 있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왜냐면 이 보청기라는 제품 자체가 이 제품을 전문가가 검사해서 검사 자료를 넣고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어떤 조정을 하고 개인의 적응도를 체크하고 이런 부분들을 다 데이터를 넣어가지고 보청기를 고객에게 껴주게 프로세스가 돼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보청기 회사들이 인터넷에서 보청기를 올려놓는 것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형으로 나오는 메이저 보청기 제품들은 어차피 인터넷에 안 올라가 있고요. 그쪽에 올라가 있는 제품들은 이렇든 저렇든 굉장히 오래된 제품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것도 이런 뭐 의료기나 일부 의료기 회사나 이런 데서 이거를 막 대량으로 막 덤핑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수입된 지 막 5년, 10년 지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아무리 이제 포장을 새로 뜯었더라도 뭐 제조된 지 5년, 10년 된 제품이면은 뭐 성능 자체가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청기가 대다수 메이저 제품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판매를 안 하기 때문에 인터넷을 통해서 판매된 제품들은 거의 다 음성 증폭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성 증폭기는 보청기하고는 좀 틀립니다. 보청기는 이제 난청자를 위한 거고, 음성 증폭기는 정상 청력을 가지신 분이 조금 더 소리를 잘 듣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난청자가 착용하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별도로 리뷰를 한번 올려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보청기를 구입하신 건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호환성이 낮은 브랜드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은데, 호환성이 낮은 제품이라는 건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특정 그룹에서만 사후관리나 피팅이 가능한 제품을 얘기를 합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접할 수 있는 메이저 5대 제품은 거의 대다수의 보청기 센터에서 사후관리나 피팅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특정 그룹에서만 보청기를 사후관리를 받을 수 있게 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브랜드명을 이제 올릴 수는 없는데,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병원 제품들입니다. 병원 전용 제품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은데, 이제 제가 이제 브랜드를 안 올린다 그러는데 리사운드는 뭐 대놓고 하는 거니까 제가 브랜드를 올렸는데요. 이 리사운드라는 보청기가 나쁜 제품이 아니에요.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이 리사운드라는 제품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병원하고만 거래를 하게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입한 병원을 안 가시고 일반 보청기 센터로 오시면 AS도 안 되고 뭐 피팅이나 사후관리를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 내가 예를 들어 서울에 있는 병원에서 구입을 했는데 부산에 있는 병원에서 이거를 AS 해달라고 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대다수 병원 전용 제품이 이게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병원에서 보청기를 하는 경우는 이비인후과 의사분들이 자기가 어떻게 케어를 하는 걸 남들이 건드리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A병원에서 한 제품을 B병원에서 사후관리하는 게 그렇게 통용가 돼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그 병원에서 하십시오라고 또 얘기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A병원에서 하시면 죽을 때까지 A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물론 그 A병원이 우리 집 근처에 있고 내가 뭐 이사갈 뭐 예정이 없고 하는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내가 이렇든 저렇든 뭐 나중에 이사를 가시거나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병원 전용 제품으로 하면 나중에 내가 급할 때 AS를 받기 좀 어려운 경우가 생긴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오해가 있을 수 있으신 게 뭐냐면은, 병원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다 병원 전용 제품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센터에서 파는 제품을 병원에서 판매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근데 병원 전용 제품은 이제 센터에 주진 않죠. 그 센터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병원에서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이제 병원에 따라서 병원 전용 제품을 선호하는 병원도 있고, 일반적인 센터에서 판매하는 그냥 대중적인 제품을 선호하는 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보청기를 하시기 전에 상담자에게 한번 여쭤보시고, 만약에 내가 여기서 보청기를 했는데 일반 센터에서도 AS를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상담사가 좀 우물쭈물한다 그러면은 걸르시는 게 좋고요. 요것도 이제 제가 브랜드를 좀 거론하기는 좀 어려운데 특정 그룹에서만 자체적으로 AS가 가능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제 물어보시면은 예를 들어 이거 뭐 다른 일반 보청기 센터에서도 AS가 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아, 그건 안 되고요. 저희 보청기 그룹에서만 요 사후 관리가 가능하고 피팅이나 이런 것도 저희 쪽에 오셔야만 가능합니다라고 하신 데를 걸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메이저 5대 제품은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에 있는 다른 센터에서 AS를 받으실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메이저 5대 제품은 이렇든 저렇든 전 세계에 지사가 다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구입하셨는데 미국 가서도 AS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문제가 안 되는데 같은 한국 내에서도 우리 센터에서만 사후관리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건 좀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저희 쪽에서만 사후관리가 가능합니다, 이런 거는 좀 피하셔야 되시고, 어떤 데는 특정 그룹에만 제공이 되는 제품이 있는데, 근데 OEM 제품이죠. 근데 호환성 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뭐 A라는 회사에서 A라는 제품이 나왔는데 B라는 이름으로 제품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A라는 회사 가서도 AS가 되는 OEM 제품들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저희 이제 굿모닝 보청기에서 나오는 굿모닝 보청기 시리즈를 저희가 스타키에서 이제 OEM을 받아서 만드는데, 이 굿모닝 시리즈는 꼭 저희 굿모닝에서만 AS가 되는 게 아니라 일반 센터 가셔도 AS나 피팅이 다 가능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뭐 장시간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든 저렇든 지금 나오는 대다수 보청기들이 메이저에서 만드는 제품이 많고요. 이렇저렇든 보청기 센터들이 대다수는 다 이제 유명한 원장님들이 잘 케어를 해주는 센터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요 4가지 부분만 피하시면은 보청기를 하신 후에 크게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꼭 염두를 해두시고 보청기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도움이 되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